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7월 12일 화요일, 굉장히 꿉꿉한 날씨입니다. 비가 좀 시원하게 내리던지 내일부터 또 비가 내린다고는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오늘 저희 친구들은 뭐 야라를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시간대가 안 맞아요. 자, 클럽 자출사 이벤트방 들어왔고요. 오늘 달리는 맵은 더 팬 플랫이고요. 뭐 평지 코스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는 겨울 동안은 스프린트 구간만 인터벌 형태로 달렸었던 그러한 코스죠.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인원이 좀 꽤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40명이 넘는 인원들이 들어와 계시고요. 뭐 달리면서 보니까 중간중간에 또 몇몇 분들이 더 들어오셨던 걸로. 네, 스타트 해봅니다. 출발 전에 <laughs> 왜 이렇게 먹히지도 않을 약들을 이렇게 파시는지. 어차피 앞에서 달리시는 분들은 뒤로 오질 못하세요. 네, 뒤에서 달리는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1조에서 달리시는 분들 2조 널널하게 보지 마세요. <laughs> 2조에 계신 분들은 1조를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데뷔조 아이돌이라고 보면 돼요. <laughs> 알았죠? 만만한 곳 아니에요. 쉬었다 가는 곳이 아닙니다. 1조로 가기 위해서 몸을 만들고 있는 그런 분들이 포진해 있다라는 거. 자, 3분간 리더 추월 금지죠. 노란색 비컨 A조 대장 충혁님의 리딩 하에 3분 이후부터는 또 1조, 2조 나눠서 달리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앞서서 달리시는 분들, 아우, 소수님 오랜만에 들어오셨네. 이분 능력자죠. 네, 소수님, 또 무도인님, 찬이님, 강인아님, 구선님, 뭐 JY정님, 요러한 분들이 선두그룹을 형성해서 달리고 계시고요. 무도 형님은 오늘 뭐 sprocket 카세트 다 뺐다고, 오늘 픽시로 탄다고. <laughs> 자, 두 번째 조 데뷔조죠. 연습생조. 네, 용이 형님 리딩 하에 꽤 많습니다. 왜 다 2조로 왔어? 평소에 안 보이시던 분들 은근히 좀 계시네. 구준혜님 모습 보이고요. 안상율님, 네, 상필형님, 또 라윤누님, 세민형님, 뭐야, 우리 승채 누나도 <laughs> 여기 와 계시네. 여기 계실 분이 아니신데, 어쩐 일이시지? 자, 사피님 계시고요. 민방형님, 블라스트 형님도 왜 여기 계시지? 그 앞서서 달리실 분들이네. 봉길형님 오랜만에 들어오셨고요. 네, 에스리님도, 네, 코방울 이주표님 들어와 계십니다.
네, 요비 형님도 여기 계시네요. 네, 2조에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 2조 분들은 2점 초반대로 주로 달리죠. 그러나 이제 중반 가면은 뭐 2.4, 5 이렇게 2점 중반대까지도 올라가니까 한 20분대까지 잘 버티시면은 뭐 마무리할 때까지 계속 팩의 형성에서 달릴 수가 있는데, 예, 20분 정도에서 조금씩 이제 멀어지시는 분들이 종종 나타나곤 하죠. 예, 저도 딴짓하다 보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무리 뭐 여유를 부리려고 해도 부릴 수가 없습니다. 자, 사피님 모습이고요. 네, 사피님도 잠깐 뒤처져 계셨다가 네, 인터벌 쳐서 지금 선두팩에 메인 팩에 붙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직까지는 요 그룹 팩을 형성해서 잘 달리고 계시고요. 제로도 지금 네, 요 팩에서 해달 윈님도 계시고요. 아, 윈님은 뭐 요즘 좋아, 너무 좋아 진짜. 네, 지리산 그란폰도 대비해서 별남 형님하고 맹훈련하고 <laughs> 계신 걸로. 네, 능력 충분해요. 그란폰도, 지리산 그란폰도에서는 뭐 날라다니실 걸로. 네, 라윤 누님도 들어와 계시고요. 796, 네, 닉네임이 네, 좀 낯섭니다. 네, 그런 분들 위주로 좀 계속 봐왔는데 능력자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지금 2조에는 여성 라이더분들이 3분이 계십니다. 라윤 누님, 또 우리 승채 누나, 또 해달 윈님, 또 다른 분이 계신지 잘 모르겠네요. 네, 한번 프로필을 나중에 한번 또 한번 서치를 좀 해보는 걸로. 여성 라이더분들 최근에 좀 들어와 계셨던 분들이 성한이님이신가? 맞나? 네, 그분 계셨었고, 여성 라이더분들이 한 6분 정도 계셨던 걸로, 뭐 워낙에 겨울 동안 같이 운동하셨던 뭐 라이언 누님, 승채 누나, 해달 윈님은 워낙에 뭐 제가 자주 이렇게 관심 있게 보고 계신 분들이시고, 그 외 분들은 뭐 오늘 안 들어오셨지만 뭐 가람님이라든가 혜선 누님, 요분들도 뭐 저에게는 익숙한 누님들이시고, 네, 새로운 분들이 점점 많이 들어오고 계신 게 아닌가. 네, 겨울에는 어휴, 프로필 좀 싹 훑어서 봐야 될 것 같네요. 외워야 되는데. 네. 근데 간혹 닉네임을 제가 호명을 하기가 조금 난감한 분들이 좀 계신데, 네, 익숙하신 분들은 원래 닉네임 full name이 뭔지를 알고 있어가지고 그냥 닉네임 지금 보여지는 선수리스트의 닉네임하고 제가 호명하는 거하고는 좀 약간 좀 이질감이 있긴 한데, 이제 그분들의 본 이름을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성함을 알고 있어가지고, 팔로우도 요즘 부쩍 많이 네, 맺어 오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뭐 즈위프트는 뭐 일단 같이 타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네, 대부분 제가 다 마팔하고 있고, 스트라바도 요즘 꽤 많은 분들이 팔로우를 걸어오셨는데, 저는 스트라바에서만큼은 같이 탄 사람 외에는 팔로우를 맺고 있지 않습니다. 필드 라이딩 하신 분들만 맺었었는데, 네, 즈위프트도 <laughs> 요즘은 너무 많아졌어. 한 80명 가까이 됐는데, 너무 많아졌어. 원래 한 20명이 안 됐었는데, 아, 진짜. 자, 뒤에 라이언 누님이 <laughs> 라이언 누님이 좀 벌어지셔가지고 누나 오세요 했더니 저보다 앞에 계신 우리 승채 누나가 <laughs> 네, 갑니다. 근데 미녀 누나 말고요, 라이언 누나요. <laughs> 라이언 누나 제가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뒤에 라이언 누님이, 아, 승채 누님은 제가 쫓아가야 되는 입장이었고, 라이언 누님을 제가 이제 붙여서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누나라고 하는 분들이 꽤 많죠. 네, 제 잘못입니다. 누님들의 성함을 붙여서 누나 누나 했어야 되는데, 제 불찰입니다. 죄송해요, 승채 누나. <laughs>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자, 무몽님이 뒤쪽에 좀 벌어주셔가지고 먼저 가라고 했는데, <laughs> 저 남녀노소 안 가립니다. 저 청개구리인 거 아시죠? 네, 붙여갑니다. 같이 갑니다. 네, 오늘 파주 형님이 안 오셨기 때문에 제가 나름 그래도 sweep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뒤쪽에서 달린다고 해서 여유 부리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네, 저는 나름대로 cadence 훈련을 하고 또 인터벌도 나름 하고 있다라는 거. 무몽님 자꾸 페달 놓으시려고, 네, 지금 RPM 굉장히 낮죠. 네, 안 돼요, 안 돼. 이래서 혼자 달리기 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동행하는 이가 있다면은 그분하고 좀 맞춰서 타려고 조금 한 번이라도 페달을 밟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네, 혼자 달리시는 분들, 조금 여유 있으신 분들이 같이 한번 라이딩 메이트 돼주시면은, 예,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다는 거, 기량이. 귀한 시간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재능 기부 하시는 거 한 번씩 한 번씩 해보는 거 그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달리셔도 상관없고, 저는 일단 못 보겠습니다. 예, 아우, 무도형님 쓰레빠 신고 타시는 우리 무도형님 오늘 기아가 융통성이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네, 이분이 코리안 캔마 B조 sweeper 역할 하시는 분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코캔마 sweeper 분들 <laughs> 별로 역할하는 거 못 봤어가지고, 예, 정말 sweep이라면은 뒤쪽에서 인원들 다 싹 쓸어 와야죠. 예, 근데 그런 모습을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본 적이 없습니다. 코리안 캔마에서는. 예, 능력은 워낙에 B그룹이면은 감히 제가 언급을 하고 비교할 그럴 뿐이 아니죠. 능력치만큼은 뛰어나신데 기왕이면 sweeper 역할 하시는 거면, 예, 조금 더 뒤쪽 인원들 더 챙겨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저는 그런 모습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코캔마가 D그룹까지 있을 때도 저도 코캔마를 좀 타봤었는데, 예, sweeper 역할을 하시는 분들, 리더보다는 sweeper 분들이 훨씬 더 많이 포진해서 중간중간 징검다리 역할로 해서 다 끌고 가는 게 좋지 않나, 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물론 이제 그 코캔마 룰이라는 게 리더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인원들이 뒤쪽 추격조보다 먼저 결승점 끊어야 되는 그러한 룰인 걸 알고 있습니다만, 네.
그거에 뭐 목숨 걸고 타는 거 아니잖아요. 기왕이면은 네, 같은 그룹 인원들을 더 많이 팩을 형성해서 달리는, 물론 이제 뒤쪽 인원들이 앞쪽에 이제 메인 팩에 붙어서 가는 그러한 노력은 좀 해야 될 필요는 있죠. 예, 여하튼 뭐 그냥 어줍잖은 시선에서 바라봤을 때는 그러한 부분은 조금 안타깝지 않나. 예, 조금 그 부분은 분명히 능력자분들께서 잘 이끌어 주실 수 있다라고 그런 생각, 믿음이 있어서 예, 그냥 한번 해보는 말입니다. 라스트 스프린트 한번 하면 아, 더위 먹었나, 힘이 안 들어가네 몸에. 이상하네. 몸 컨디션이 그렇게 안 좋다고 뭐 그런 느낌은 아닌데, 월요일부터 저는 상당히 좀 기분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오늘 이상하게 눅눅한 그 날씨만큼 몸이 좀 처지는 그런 느낌. 자, 어쨌든 오늘도 1시간 나름 재밌게 빡세게 라이딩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